경기 광주에서 오픈런 해야 하는 집이야. 11시 오픈에 맞춰 갔는데도 사람이 많더라고. 사람들이 뭐 많이 먹나 봤어. 줄지어서 나가는 건 바로 불고기 전골 주는 들기름 막국수였어. 여기서 콩나물산을 봤어. 듬직하지? 겨우 콩나물산을 허물었어. 산 밑에는 불고기라는 보물이 숨어있지 뭐야. 그것도 엄청 많이. 들기름 막국수도 산처럼 느껴져. 들깨와 들기름이 많이 있어 정말 고소해. 먹을 때 들기름과 들깨를 같이 먹어봐. 환상 그 자체야. 만두도 상태가 좋았어. 속이 꽉 찬 게 실하더라고. 이렇게 맛있는 집이 어디라고? 맞아. 경기 광주에 있는 장지리 막국수야.
GUWLTIP.